안녕하세요. 알기쉬운 분재와 조경입니다. 분재 전문가도 이렇게 철쭉을 이렇게 이파리를 말릴 수가 있습니다. 휴가를 다녀오는 그런 과정에서 이렇게 좀 말랐어요. 더운 날씨에 어, 나무가 마르다 보니까 철쭉 스스로가 잎을 이렇게 끝을 말려서 영양분이라든지 수분의 이탈을 방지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잎이 말랐는데 다행히 또 이렇게 또 빨리 눈에 띄어서 물을 줌으로 인해 가지고 새싹들이 나오고 전화위복이 된 그런 상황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파리가 마르는 경우에는 금년에 세력을 받아서 좀 더 성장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케이스가 돼요. 뭐 전문가도 이렇게 말릴 수가 있는데 우리 저 초급자분이시나 또 중급자분께서도 이렇게 또 잠깐 잠깐 신경을 안 쓰면 이렇게 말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 다행히 그 죽지는 않았다는 거죠. 근데 이 영상을 왜 찍었냐? 여러분들도 이런 경우가 있고 이런 경험을 해 보셨을 거라고 믿기 때문에 이 영상을 담아 봤습니다. 이파리가 마름으로 인해서 내가 원하는 가지에 또 이렇게 순들이, 순들이 나왔어요. 이 마디하고 이 마디가 너무 길다 보니까 나는 이런 데서 순을 받아서 가지를 유도하고 싶은 거예요. 그쵸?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순이 나오고 여기 순 나오고 이쪽까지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가운데 이렇게 또 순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에 보면은 또 이렇게 또 순이 나와 있어요. 여기도 보면은 가지가 왼쪽 가지 있고 여기도 또 순이 나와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거, 이런 가지들을 잘 키워서 이 마디를 짧게 짧게 가져가는 거예요. 짧게. 아니, 한번 말렸더니 이렇게 가지들이 다시 새순들이 다시 나옵니다. 왜? 나무의 입장에서는 살기 위해서 어떤 새로운 순들을 자꾸 만들어내야 되는 거거든요. 살기 위한 어떤 생존의 조건이죠. 근데 이 부분들을 어, 인위적으로도 할 수도 있고, 인위적으로 한다는 거는 뭡니까? 전정을 하는 거죠.
여, 여기처럼 이렇게 강하게 이제 보이시나요? 음. 여기처럼 강하게 이렇게 전정을 해주는 거예요. 인위적으로 순을 받기 위해서 강하게 여기처럼 전정을 해주는 거예요. 필요 없는 가지를 자르고 필요 있는 가지만 남기고, 인위적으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자연적으로 지금 물을 말, 말랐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이렇게 이파리가들이 또 새롭게 새순들이 나오는데, 나오는 위치가 나, 나무 가지 사이에 적당한 배열에 나와주고 있다는 거죠. 여기도 나왔고, 또 이, 여기, 여기서부터 이렇게 긴 가지에 중간에 새순이 나와서, 새순들이 나와서 요 마디를 짧게 짧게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계속 관리를 하다 보면은 이제 좋은 명품 분재를 만들 수 있는 조건들이 자꾸 형성되는 그런 경우가 생기죠. 여기처럼 이렇게 마디가 긴 이 부분, 이 부분에, 이 부분에 이렇게 새로운 싹들이 나와서 가지를 형성해, 형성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도에서 이렇게 강전지를 이렇게 실시를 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요. 여기도 이렇게 강전지를 삼, 사월에 실시를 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제 어, 고온 다습한 장마철이 오기 전에 이런 그 순들이 나오지 않는 경우에는 어, 한번 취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어떤 것이 있냐면은 어, 강전지 한 이후에도 상대적으로 이렇게 보시다시피 잎을 이렇게 중간 정도에 잘라주는 기-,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잎을 전체적인 잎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근데 잎을 이렇게 중간 중간에 이렇게 막 잎을 이렇게 잘라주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잘라줌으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잘라줌으로 인해서 새순을 유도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또는 잎자루를 잘라주는 경우도 있어요. 잎을 자르는 경우도 있지만은 잎자루를 잘라서 잎자루를 잘라서 새순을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철쭉 종류인 경우, 잡목의 경우가 대부분 이렇게 많이 시행을 하는데 소나무는 예외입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삼일자 영상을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음, 며칠 전에 촬영한 영상 중에서 이제 잎이 마르고 나서 새순이 돋아났던 부분이 있는 가지입니다. 뭐 촬영한 가지가 이 가지고요. 그 이후에 그 새순들은 어느 정도 이제 성장을 했는지 이렇게 촬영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현재 이 부분이 지금 자라났던 그런 부분이고, 이 부분도 그렇고 여기 있는 이 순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뒤에 있는 요 부분의 순도 그렇고, 요, 요 순요. 그 다음 이 순, 요, 이 순도 그렇고요. 여기는 여기 있는 부, 순은 꽤 많이 성장했습니다. 이파리를 조금 말린 이후에 새로운 순들이 나와서 나름대로 어, 순들이 이제 또 가지를 또 형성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새순들이 많이 나와서 좀 파릇한 모습을 보이죠. 녹색의 띠가 많이 이제 형성이 됐어요. 네, 지금까지 알기쉬운 분재와 조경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 다시 봬요. 감사합니다.